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라고 용서하셨습니다. 정죄할 자격이 유일하게 있는 분의 용서입니다. 그러나 값싼 용서가 아니었지요. 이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는 것 가능할까요? 우리는 죄 덩어리지 않습니까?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불가능하지만 예수님은 가능하시지요. 우리가 오늘 부른 찬송가처럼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예수님 권세 많기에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예수님의 권세로 가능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어둠의 지배를 받지 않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어둠에 헤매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빛이시고 세상은 어둠입니다. 이 빛과 어둠의 대조는 창세기 일 장 성경의 첫 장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성경의 마지막 장면에까지 성경 내내 등장하는 은유입니다. 어둠은 사망으로 바꾸어 부를 수도 있고 결핍, 무지, 무질서, 불화, 다툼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어둠은 생명, 충만, 지식, 질서, 조화, 평화, 안식의 반대말입니다. 여러분, 어둠에 다니며 어둠에 넘어지십니까? 결핍과 무지와 무질서와 불화와 다툼으로 괴롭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예수님은 나를 따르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따르며 살아가십시다. 어두움 세상 속에 있을지라도 생명의 빛을 받으면 길이 보일 줄로 믿습니다. 생명의 빛을 얻으면 충만하고 지식이 넘치고 질서와 조화와 평화와 안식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어두움 세상 속에 있는 자들은 자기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가는지를 모릅니다. 그러나 빛이신 예수님은 자신의 소속과 사명을 확실하게 아십니다. 여러분 십사 절을 읽어주십시오. 십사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니라.
아멘. 나는 내가 어디서 오는 것을 안다. 예수님은 자기 소속을 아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고 하나님께 속하셨습니다. 자신의 소속이 자기의 사명을 결정합니다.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예수님은 소속을 알고 계시고 사명을 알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소속은 어디며 우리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지요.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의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리스도께 소유된 사람이란 뜻이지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소속입니다. 자기의 소속이 자기의 사명을 결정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십오 절을 읽어주십시오. 시작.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어둠에 속한 사람의 특징은 육체를 따라 판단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누구도 육체만으로 판단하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에는 결코 화해할 수 없는 두 구별된 영역이 나옵니다. 위와 아래, 영과 육, 빛과 어둠, 하늘과 땅, 하나님 나라와 세상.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위에서 아래로, 영에서 육으로, 빛에서 어둠으로, 하늘에서 땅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세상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육체를 따라 사람을 판단했고 심지어 예수님도 육체만으로 판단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위와 영과 빛과 하늘과 하나님 나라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두 영역을 모두 알고 계시고 모두 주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온전히 알고 계시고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을 아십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이 우리를 육체로 판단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은 그 누구도 너는 가망이 없다라고 말씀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이가 구원의 소망이 있다고 판단하십니다. 십육 절을 읽어주십시오. 십육 절 시작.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아멘. 예수님이 판단하신다 하더라도 예수님의 판단은 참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으로 판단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육체로만 판단하시면 우리는 아무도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기준으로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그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구원이요 영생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구원의 눈으로 여러분을 보고 계시고 영생의 눈으로 우리를 판단하십니다. 자, 그러므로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우리의 사명을 발견합니다. 우리 역시 육체로 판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가망이 없다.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더 나아가 내 가족을, 내 자녀를, 내 형제를, 내 친구를, 또 우리 교회를, 또 이 땅의 교회를 섣부르게 가망이 없다 판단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품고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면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라는 것은 우리가 어디에 속했는지 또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배우며 함께 받드는 곳입니다. 예배는 우리가 어떤 눈으로 나를 봐야 하는지, 어떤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봐야 하는지, 어떤 생각으로 인생의 목표를 정해야 하는지를 함께 배우는 시간입니다. 생명의 기준, 빛의 기준으로 이 세상을 보시는 분들이 되셔서 어둠의 문화, 죽음의 문화에 동참하지 않고 그런 문화 세력에 맞서는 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오후에 있는 재직 세미나도 우리가 귀한 것을 배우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재직이 아니셔도 와서 배우십시오. 배우는 것은 귀한 것입니다. 이 연말 좋은 시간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십팔 절을 읽어주십시오. 십팔 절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아멘. 십삼 절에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가 자기를 증언하다니 너는 옳지 않다. 너는 혼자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나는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신다. 성도 여러분, 혹시 외롭게 믿음의 길을 걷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혼자가 아니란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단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믿고 믿음의 길을 계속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에는 십이 절에서 이십 절의 논지가 반복되면서 더욱 분명하게 전개됩니다. 예수님은 십이 절에서 하신 말씀을 이십일 절에서 다시 선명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십일 절을 읽어주십시오. 시작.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내가 가리니, 이 말씀은 이중적인 의미입니다. 먼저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만이 그 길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의 빛을 얻어서 그 길을 함께 걸어갈 힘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어둠에 속한 사람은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 길을 따라갈 수도 없습니다. 또 여기서 간다는 말은 죽음을 뜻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시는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시지 하지 않고 거부하고 예수님께 등을 돌린 사람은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계시는 천국에 이르지 못하고 자기 죄 가운데 죽고 말 것입니다. 이십이 절을 읽어주십시오. 시작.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아멘. 어둠에 속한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도무지 감을 못 잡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을 들어도 감을 잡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런 유대인들을 보면서 예능 프로그램에 술래잡기 하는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방 안에서 수건으로 술래의 눈을 가리고 하는 게임입니다. 술래가 이리저리 팔을 휘두르며 우왕좌왕합니다. 술래는 잡으려고 기를 쓰지만 잡으려는 사람과 점점 멀어지고 보는 사람들은 폭소를 터뜨리지요.
마치 술래처럼 유대인들은 눈이 가리워져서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파악하려고 하지만 그저 예수님과 점점 멀어질 뿐입니다. 그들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 읽어주십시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왜 예수님과 점점 멀어지는가? 예수님과 소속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소속이 다르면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 우리가 만나는 사람 중에는 예수님을 믿지는 않지만 뭐 예수에 대해서, 기독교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해박한 사람들이 있지요. 그들은 많이 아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옳게 알지 못합니다. 옳게 알지 못한다는 것은 전혀 모르는 것과 다른 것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소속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다니지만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이 소속을 바꾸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소속을 정확히 바꾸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확인하십시오. 여러분의 마음 있는 곳이 여러분의 소속입니다. 여러분의 물질과 시간을 주로 어디에 쓰고 있는지를 살펴보십시오. 여러분의 물질과 시간이 향하는 곳이 여러분의 소속입니다. 이십오 절에서 바리새인들이 다시 묻습니다. 네가 누구냐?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누구신가? 바로 이것이 요한복음이 쓰여진 목적입니다. 요한복음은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하여 쓰여졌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처음에 해당하는 헬라어가 아르케인데 아르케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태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처음부터 태초부터 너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태초부터 말씀이신 분이시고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이십육 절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도 할 말이 많으셨어요.
유대인들의 조롱과 거드름과 게으름과 교만과 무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들의 불신에 대하여 예수님이 왜 할 말이 없으셨겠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판단할 것이 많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예수님은 참된 것을 말하기도 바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소속과 자기의 사명을 확실히 알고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나를 보내신 이가 계시고 나를 보내신 이가 하신 말씀만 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보내신 아버지께 들은 것만 충실하게 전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임을 아셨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정으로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직장으로 보내셨습니다. 이웃에게로, 교회로 보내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메신저입니다. 인정하십니까? 만약 이것을 인정한다면 다음 질문에도 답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하고 계십니까? 메신저인데 메시지를 제대로 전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 생각을 전하고 내 기준대로 판단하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소속과 사명을 분명히 하십시오. 이십칠 절을 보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언제 깨닫게 되는가? 이십팔 절의 말씀대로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야 알게 됩니다. 십자가를 가리키지요. 그런데 누가 예수님을 든다고 말씀하십니까? 로마 군병이 아니라 너희가입니다. 너희가. 너희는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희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선택하지 않았다는 뜻을 넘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이것은 참으로 아이러니입니다. 그들이 인자를 든 후에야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입니다. 내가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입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사람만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나는 죄악의 덩어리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단 자임을 인정할 때 우리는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이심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어떤 일을 앞두고 내가 할 수 있을까 못할까를 우리는 생각을 많이 하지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그 생각을 하기 전에 이 일을 주님이 기뻐하시는지를 먼저 물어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내 힘으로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그 사람은 그 일을 시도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확신이 없으면 아무리 자신 있고 아무리 이득이 되어도 멈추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행하면 하나님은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면 하나님은 나를 결코 혼자 두지 아니하신다. 이 믿음과 이 배짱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삼십 절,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많은 사람이 믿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믿음은 머리로만 믿는 믿음이에요. 우리 같은 믿음이지요. 성도 여러분, 머리로만 믿는 믿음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으로 성숙해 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한밤중에 교회 문을 쾅쾅 두드리며 절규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여기 계십니까? 절규합니다. 너무 시끄러워서 교회 관리인이 잠을 깨서 신경질적으로 소리칩니다. 아니 여봐요! 여기 그런 사람 안 살아요. 십구 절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하지요. 네 아버지가 어디 계시냐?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당신들이 우리 교회를 알았더라면 하나님도 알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쉽지 않지요. 한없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다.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시기에 우리가 그 빛을 영접하면 그 빛을 반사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생깁니다. 그러므로 먼저 그 빛을 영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십시다. 그럴 때 우리 역시 하나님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여주는 삶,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 하나님을 보여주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